됩니다. 네, 소개하시죠.
에, 에, 안녕하세요. 오늘 첫 방송인데요. 어, 이거는 유튜브에 올릴 예정이고요. 어, 일단 제 일단 제 알씨카인데 이거 트랙사스 스탬피드라고 원래 제가 사륜을 했었는데 그거 지금 이름밖에 남지 않아서 이름을 사게 됐습니다. 거기까지? 그 당신 설명하세요.
네, 저는 뭐 이 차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, 솔직히. 뭐 저도 지금 알씨카가 있는데 뭐 그 이유는 말해줄 수는 없고요.
응. 네.
일단은 한번 배터리 끼우고 한번 돌립시다.
예, 예. 일단 저한테 지금 리포, 리포 배터리와 그 지금 수소 배터리가 있는데 지금 여기 제가 테이프로 다 감쌌어요. 왜냐면 지금 요 안에 있는 테이프 고정, 고정막이 다, 다 뜯겨져가지고 일단, 일단 먼저 수소 배터리 먼저 끼워보겠습니다. 일단 수소 배터리의 성능을 먼저 알아봅시다.
네, 하나씩 배터리 한번 재봅시다.
네, 일단 원래 배터리가 종류가 한 여섯 가지 있는데 일단 대표적인 게 수소랑 리, 리포여가지고 예, 일단 일단 바디는 먼저 안 씌우겠습니다. 전원을 아, 그리고 아, 이, 이쪽 좀 여기 이게 전원 버튼이고요.
바디팀.
파란색 버튼이. 그리고 전원을 켭니다. 그리고 여기 빨간색 빨간색이 나오지요. 그, 그럼 전원이 켜진 거고요. 이 조종기의 뒷부분 여기를 켜주면 조종기가 켜지는 겁니다. 여기 초록색 버튼이 들어와야 됩니다. 자, 운전해 보겠습니다. 아니, 잘 나가네. 어, 좋아요.
이거 가까이.
와, 드리프트. 와, 윌리. 와, 좋아요, 좋아. 자, 일단 여기까지 운전을 먼저 하고요. 그럼 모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알씨카에는 기어 모드가 있는데 일단 먼저 끄고 이걸 이 전원 버튼을 꾹 누릅니다. 그리고 여기 빨간색 버튼이 한 번 깜빡이고 두 번 깜빡였을 때가 있거든요. 일단 지금 한 번 깜빡이고 지금 두 번 깜빡였어요. 자, 지금은 스포츠 모드입니다. 일단 제일 첫 번째 지금 운전했던 모드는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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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드로 그냥 주행하는 모드인데요. 지금 스포츠 모드라고 경주 모드, 즉 후진이 안 됩니다. 그 후진하는 추진력까지 다 앞으로 쏟아부었다는 거죠. 더 빨라집니다.
분리가 되네요.
네, 여기까지. 정말 빠르네요. 자, 마지막으로 모드가 있는데요. 다시 끄고. 네, 지금 마지막 세 번째 깜빡 깜빡거리는 것까지 기다려봅시다. 한 번, 두 번, one, two, three, 세 번 됐어. 이거는 트레이닝 모드라고 속도가 다 느려집니다. 많이 느리죠?
네, 많이 느린 게 보이죠?
으!
마지막 backflip?
마지막으로 backflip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리, 리포 배터리 넘어갈게요. 됐어요. 자, backflip이라는 건 이런 겁니다. 자, 발, 발 잘 찍어줘요. 어어, 죄송합니다.
어, 실패.
다시, 다시, 다시.
한 번 더.
다시, 다시. 네, 이겁니다.
네. 네, 다시 한번.
자, 리포 배터리를 갈아보겠습니다. 오, body가 날아갈라네.
어. 어!
아!
네, 제가, 제가 주울게요.
바디핀 한 개가 날아갔어요. 지금 바디핀 네 개.
네.
자, 자, 이거 이게 리포 배터리라고 했잖아요. 이걸로 끼워보겠습니다. 생각보다.
어, 아, 제가 주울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사고. 사고.
사고 났어요? 감사합니다. 어, 어, 전선 한 개 빠졌네. 바디핀 네 개 다 있어요? 한 개 없네요.
하나 어디 갔어?
한 개가 없네요.
여기 있다.
네, 거기 있네. 네, 감사합니다. 야, 아직 많이 나오고 있네. 그래, 왔어, 옆에 있어.
어. 한 개 더. 붉은 모델.
일, 이, 삼, 사, 오. 한 개만 더 채워.
빨리 찾으세요.
이거요.
망했어요. 자, 잠시만요.
잠시만요.
잠깐 영상 끊을게요.
잠깐만요.
야, 야, 일단 수소 거랑 그거, 그, 그거, 그거, 뭐지, 이거 따로따로 찾아. 아까 전에 그 수소 실수편을 다 자르고 그냥 지금 리포 편으로. 이렇게.
네, 일단 지금 그냥 십 분 찍, 찍, 찍죠.
음.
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네, 바디핀이 여기 밑에 나무, 나무에 끼어갖고.
아, 죄송합니다. 지금 꺼낸다고 약간 시간이 걸리네요. 지금 이건 리포 배터리인데요. 다른, 아, 일단, 일단 수소 배터리보단 성능이 약간 더 좋은 배터리입니다. 아, 제가 이 안으로 넣는 이유는 이 줄이 너무 길어서 좀 줄이려고. 자, 넣어보겠습니다. 어우, 역시. 원래 하면 리포 배터리가 이건데 제게 그거 그 모양이 안 맞아서 이걸 따로 사서 했습니다.
이번엔 바디,
자, 끼워보겠습니다. 이, 이번 아까 전에는 수소 배터리 할 때는 높이가 낮아서 이, 이 모양으로 끼웠는데 이번엔 안 돼가지고 이 모양으로 끼워야 됩니다. 그럼 끼워주세요.
어어. 어어. 됐, 됐어, 감사합니다. 다음. 자, 이것도 주행을 해보겠습니다.
이번엔 바디를.
이것도 주행해볼게요. 네, 네,
어.
네, 전정 날 뻔했어요. 하지만 차가 튼튼하단 말씀. 자, 쇼크도 죽이고요. 자, 갑시다. 예, 막, 막 윌리가 되네, 막. 막, 막 주행 중에도 막 윌리가 돼요, 막. 막 미치겠어. 막, 말 주행 중에도 막 윌리가 돼요. 너무 신기하다. 와, 어, 모터가 좋긴 좋네요.
Backflip?
Backflip은 어느 정도 될까요? 네, 이거 완벽합니다. 이거 완벽해.
완벽주행.
네, 턱 하나.
네, 저희가 아직 초보자라서
턱을 못 올라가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와우, 완벽. 진짜 완벽.
나중에 뭐 산 가는 것도 찍을 거니까요.
네. 나중에 저희가 좀, 맞아, 성능 다 좋아지고 하면.
네, 좀 실력이 크면
네. 일단 다음, 일단 여기, 여기까지 일단 리포였고요.
네,
일단 똑같이 세 가지 모드는 적용이 됩니다. 아까 전에 수소에서 보여줬던 그 세 가지 모드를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차 성능에 대해서는 일단 티탄 모터에다가 제 거는 이륜이어서 쿨링 팬이 필요 없죠. 그리고 어, 서보가 제 거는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가 있어요. 참 특이하죠. 원래 하면 여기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인 서보에다가 서보 관리 서보가 있어가지고 서보가 죽이네요. 예. 예, 여기 있고 또 그 모터 한 모터는 티탄 모터, 아, 아무튼 좋은 것에서 뽑히는 거고, 그리고 뭐 모드 변형기 뭐 여러 가지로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쇼, 쇼크도 죽이죠. 자, 쇼크 좀 찍어주세요. 자, 쇼크이 죽여요. 막 꾹꾹 들어가네, 막 꾹꾹. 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 여기 어, 알씨프렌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